응, 솜이 모래놀이 했지. 봐봐, 솜이야 지금 솜이 모자 쓴 거 귀엽지? 귀엽지?
해야겠어요.
<laughs> 진달래꽃.
해야겠어.
응.
아니까.
어. 이리 와.
엄마, 엄마, 언니 가고가.
어, 언니 있는지 보러 가자.
가요가.
어.
아이고, 가요.
아, 타요네. 진짜 타요네. 너 타요인지 어떻게 알았어? 아, 엠버, 엠버. 타요 폴리, 폴리래, 폴리. 솜이 개미 못 잡아? 개미 잡아봐.
아니야. 봐봐.
못 잡아?
이게,
그건 뭐야?
아기 부모님,
돌멩이? 아, 돌멩이 있다고.
부모님, 부모님.
응. 뭐야?
까마귀, 이게 뭐야?
뭐야? 이거는 나무 껍질. 그게 뭐라고?
엄마,
응.
엄마, 거기 거.
응. 아, 여기다 놔? <laughs> 오, 똑똑한데. 우와, 우와.
엄마, 뭐가?
아.
이게 고강가.
음. 그런 거야? 발을 여기다 놓고, 손은? 응.
이게 그걸 넣고.
아, 손은 여기 잡는 거야? 오.
엄마 공했어.
아, 엄마 손 여기다 엄마도 잡았어.
엄마, 이거.
응. 아, 여기 손도 알았어.
아빠 공.
어. 어떤 멍멍이가 있지?
아기 마마기.
아기 멍멍이. 아기 멍멍이 어디에 있다고?
뒤에
뒤에 있다고. 맞아요.
엄마 코코이 고왔다.
어.
코코이.
토토리 집에 가서 손 씻고 줄게. 솜이 지금 손이 너무 더러워.
엄마 코코이 고.
토토리 줘?
아.
뭐야?
엄마 기기가.
<laughs> 맛있게 먹어요. 많이 먹어요.
엄마 따라.
<laughs> 짠?
짱.
짠.
엄마 짱.
짠.
엄마 또.
짠.
엄마 또.
짠.
엄마 또.
짠.
고기.
그냥 그거 할머니가 해주신 거야.
응? 할머니가?
곰지 할머니가.
그게 할머니가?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윙크도 한번 해.
엄마, 이거.
윙크 했어?
엄마, 이거.
엄마도 윙크해? 응.
<laughs>
<laughs>
엄마, 해.
응. 엄마 따라해?
해. 까깡.
어떻게 했다고, 소미가?
까깡.
짱짱! 이렇게?
엄마, 이거 먹어.
이게 웃겨?
응.
<laughs> 맛있지?
엄마, 고.
뭘 줘? 어떤 거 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고기? 소미 고기 여기 소미 접시에 있는 거 먹어. 그리고 엄마랑 짠하자.
엄마 이거.
잡았어 고기? 고기 잡고 준비됐어요? 자, 짠! <laughs> 아이 맛있다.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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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갖고, 맘마 갖고.
맘마 맛있다.
엄마 가, 엄마 갖고, 엄마가 하, 엄마 가.
엄마처럼? 못 살아. 어떻게 했어, 소미가? 그거 없겠지? <laughs> 엄마 깜짝 놀랐잖아.
엄마, 엄마, 여기 고기요.
응. 응.
갖고 가. 엄마, 가.
응.
엄마, 해봐.
응. 엄마 해봐?
이게 키. 자.
응. 소미 고기 잡고?
엄마.
고기 잡고 엄마랑 고기 짠 하자.
응?
엄마랑 고기 짠.
고기가?
응, 고기 짠.
고기가?
응.
고기 어딨나?
고기 어딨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고기 짠.
짠.
자, 밥도 짠하자, 밥.
응?
밥 짠, 맘마 짠.
응?
맘마 짠. 짠. 암. 맛있어.
고기랑.
엄마 고기야.
할머니 고기랑?
가만히 있고.
<laughs> 우와. 음. 이야. 진짜 많이 넣었는데? 됐어. 그만 넣어. 응, 그만 넣어. 응, 여기다 놔. 응?
엄마 그거야.
소금 줘? 어디다가 줘? 소금. 소금 뿌려줘?
여기가
여기다? 자.
아빠 많이 줘.
많이 주면 흠이 너무 짜. 아우, 짜. 아, 매워. 이렇게 돼. 그래서 많이는 안 돼.
엄마.
응. 흠이 계란짠 하자, 엄마랑 계란짠.
엄마. 나.
응.
나.
짠? 짜지?
응.
그래, 너무 많이 하면 짜. 써. 짜. 아, 짜. 그치?
아기가.
응.
아미가.
응.
소금.
응. 조금 짜.
고기 많이 땄다.
많이 짰지?
응, 고기요.
조금만 줄게. 자.
엄마, 어머니가.
어때? 줘봐. 손. 어떤지 먹어봐. 괜찮아? 어때? 엥? 괜찮아? 진짜?
엄마 얘기, 내가 할게.
응. 아니, 엄마 줄게. 응.
고, 고, 응.
또? 너 안 짠가 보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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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줘. 솜이 손 줘봐. 여기?
응. 엄마,
응. 진짜 많지? 다 흘리네. 짜지?
엄마, 고.
또?
응.
밥 먹어, 고기에다가.
봐봐, 소미야. 엄마가 여기다 소금 줄 테니까 고기를 소금에다 찍어 먹어. 고기를 잡고 소금에 찍어 먹어. 그렇지? 응. 어때? <laughs> 너 먹어.
엄마가.
짠. 응. 짠.
아니가.
짠. 짜?
엄마.
자, 자, 이거 먹어.
엄마 이거 먹고 그거 먹어.
엄마 가져가 소금?
응.
응. 아니, 그러면 소미가 안 찍어 먹으면 돼. 그냥 고기만 먹어. 응. 고기만 먹으면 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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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가요. 이거 그거 안 먹어.
소금 안 먹어? 가져가? 됐지? 이제 없다. 됐어? 응. 소미야, 젓가락으로 먹는다며, 오늘. 젓가락으로 먹어.
아빠, 아빠.
응, 아빠 운동하고 있어서 우리가 밥 먹고 아빠 만나러 가자.
엄마가, 엄마가.
안 먹어? 뭐를?
엄마가.
아, 밥 다 먹었어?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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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응. 그릇이 안 움직여?
응.
이게 밑에 붙어서 그래. 응.
이렇게.
응.
나도 한번 해봐.
엄마, 짜짜.
잠깐만, 잠깐만. 이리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엄마는 끼고.
응?
엄마, 끼고.
응. 내줘. 차 타고. 차 타서 해줄게, 엄마가. 이리 와.
엄마가 기할 거야.
응, 엄마가 들어줘야?
엄마, 여기 가보자.
응. 여기 봐보자.
응.
그래, 뭐 있어?
엄마, 여기 가보자.
응. 그래, 저기 가보자.
하얗다.
응. 저기 뭐가 있지?
엄마, 여기.
응. 응.
나무.
나무. 맞아, 나무가 많이 있네.
이거.
그건 뭐지?
이거 한번 가볼까?
엄마가 봐봐?
응.
거기에 팔 넣고 또 머리는?
언니?
응. 팔 말고 머리. 나야?
내가, 가면,
응, 아. 응, 소미. 또.
응.
오.
뭐야, 뭐기나.
소미 목걸이 어디 있나?
할머니가 느꼈어.
응. 할머니가 또 할머니랑 또 누가? 어?
그거냐?
선생님?
응.
할아버지.
아버지.
응, 응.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사주셨지? 옳지. 아유, 너무 많이 했다. 오, 그만, 그만, 그만. 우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르르. 돼. 옳지. <laughs> 잘했어요. 또 해? 또 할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응.
엄마, 나와.
소미야, 도화 보여줄 것만 갖고 와.
아니야.
아니야?
그만.
안 보여줄 거야?
안 먹을 거야.
그럼 놓고 가야 돼. 소미가 어린이집 가지고 가면 친구들이 이거 뭐야? 나도 할래! 하면서 다 가져갈 수도 있어. 그치?
이게 나.
거기다 놔야지 소미가 이따가 집에 와서 가지고 놀 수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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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 나. 엄마, 엄마. 꿀.
귤!
꿀, 꿀.
소미 귤 좋아하지?
조심, 조심. 흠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렇지. 귀여워.
엄마, 나도.
흠이 그거 뭐라 그랬지? 그게 뭐야? 그림에? <laughs> 왜 갑자기 심통났어?
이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운데로. 응. 연어 출발!
K, R, M.
침대로 올라가세요. 네? 자야지. 그거 뭐?
엄마 이거.
응, 그거 뭐야?
이거.
꽃이야? 예뻐?